빵 먹어야죠. 빵은 좀 식힐 거야?
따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.
I know that this seems overdue.
오.
의자가 하나밖에 없었나 여기?
여보.
어.
I know that this seems overdue.
야.
아, 뭐 뽀뽀하려고 오라고 그런 거였어요?
응?
Even if what we had is through. Oh, there's so much left I have to say to you.
일종의 이제 애교, 애교.
이게 촬영하고 있는 건 아셨죠?
자.
아, 운동 시켜주는 거예요, 저렇게?
아, 지금 나가라고. 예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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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연한 거 봐.
우와.
몸이 유연하니까.
우와. 미카엘 하는 게 참 많네.
얼굴이 반대로
미카엘 하는 게 참 많어.
여보, 나 허리가 너무 아파.
응. 야. 야.
Доброе
응? Доброе утро. 어. 빨리 조심. 자.
저거 발 아픈데.
한번
해봤구나.
어?
<laughs> 해봤어.
해보셨네. 발 아픈 거 어떻게 알았어요?
저거 애기들하고만 해도 발 엄청 아파.
애들은 안 아프지.
아니.
많아요. 네. 좋아요.
저도 좋아요. <laughs> 온전히 사랑받는 느낌을 다 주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.
네. 좋아요.
더 진하게 해줘도 되는데. 더 진하게 해줘도 되는데.
사람들한테 많이 질문을 받아요. 외국 사람이니까 스킨십 많이 하지? 뭐 좋겠다. 어? 내가 더 많이 하는데? 오히려 내성적이었어요. 이렇게 자연스럽기까지가 힘들었어요.
아, 내성적이에요? 내성적이에요?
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.
아, 이게 표현 같은 거 잘 못하고 약간 좀.
아, 저요?
네.
아니, 조금 그래요.
아.
이제 빵 먹어야죠. 빵을 좀 시킬 거야?
따로 먹어도 괜찮고.
I know that this seems overdue.
오.
의자가 하나밖에 없었나 여기?
힘들었어?
아니, 그냥 바빴어. 재밌었어. 바쁜 거 좋잖아.
뭐야. 수염이 많이 자랐네.
네.
여기, 응?
그 로빈슨.
여기 원숭이도 살 것 같아.
로빈슨 크루소 알아?
여보, 여기서 원숭이가 뛰어오는 것 같아.
응. 새끼 원숭이.
응. 타고 지금 올라가고 있어.
이제 잘라야 되겠다.
I know that this
오늘 스트레칭을 못했구나.
아내분이 오히려 좀 유럽 분 같은 느낌이 들어요.
이거 잘 만났어.
아침에 항상 저렇게 한 의자에 앉아서 저렇게 드시는 거예요?
뭐 그런 일이 많아요.
좋아, 좋아. 예. 어이, 뭐야?
털이.
털이 많아요. 털이, 예, 이거 고양이 아니에요. 제가.
똑바로 해.
아내가 대단하네.
아, 모형.
뭐야 이거.
모형 많이.
마사지
했으니까 마사지 할 줄 아시는 거구나.
와이프는 오랫동안 무용했으니까.
맞아요.
무용.
아.
똑바로 해. 오케이.
돌아간다고?
일하면
죽은다고 말이야?
몸을 쓰는 직업이었으니까 이제 몸을 또 푸는 것도 잘 알죠. 아내가 뭐 아주. 어우.
아, 이거 제일 좋아.
저 아내가 이게 진짜 대단한 거 왜냐면 저 남편이 저 거안이어가지고 거구여서 저 쉽지 않아요.
후! 좋는데. 후. 갑니다. 후.
첫 만남에. 첫 만남이네.
각도가 뭐.
그죠? 아침에 이제 하고 나가야지.
오!
와.
아유,
와.
정말.
아주 첫 만남에 하네, 진짜. 야.
끝 것도 없이.
네.
아내가 매일 저렇게 해줘요?
예, 많이 해요.
어.
저는 이거 없으면 몸 많이 바뀌었어요. 스트레칭 때문에.
야. 아, 오일.
아, 오일 마사지.
네.
어머.
오, 좋네.
너무 좋겠다.
아내가 진짜 좋아. 아니, 왜냐면 요리사들이 항상 서 있고 이제 뭉쳐 있고 막 이래요.
네.
어깨 엄청 아파. 그래서 그 수타 짜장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등에 다 부항 자국이야.
맞아요.
네. 그리고 와이프도 아, 기름 여러 가지 있는데요.
어깨랑.
아, 기름 말고 오일?
오일.
오일 여러 가지 있는데 뭐 섞어요. 바텐더처럼 뭐 이런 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좋아요.
저기 진짜 최고야. 잘하죠.
그러니까 잘하라고.
잘해야 되겠어, 미카엘.
네.
와. 뭔가네, 저 팔꿈치를 누르고. 등이 많이 튀어나왔네.
저 눌러줘야 되는데.
눌러줘야 돼.
다리 수술하고 괜찮아?
모르겠어. 자기 봐봐.
아, 수술을 했어요?
뭐 전보다 좀 안 아파? 아직 군데군데 남아는 있어. 근데 하지정맥같이 이렇게 너무 큰 건 안 보여. 이제 작은 것만 조금. 하지정맥류가 좀 심하게 있었어요.
앉는 일이 그냥 화장실? <laughs> 거의 다 없어요. 밥 먹을 때 그냥 서서 먹고 또 나가서 또 뭐 하고 또 그래서 4개 아팠어요 옛날에.
근데 이제 그거를 자기도 알고 있으면서 바쁘니까 치료를 계속 늦춰왔거든요. 그래서 얼마 전에 다리 수술 받고 관리해야 되니까 다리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오일도 마사지 해주다가 마지막으로는 이제 다리에 발라주는 파스로 발라주죠.
호스 요만한 거 호스 다리에 들어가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아이고.
아우, 아내가 진짜
야, 전신 관리.
지극정성이시네.
그러니까. 어우, 야.
저거 진짜 시원한데.
전신 관리를 해주시네.
손님, 여기 누우세요.
아유.
아유,
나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.
금방 올게.
약간 수상한데? 아니 굳이 화장실 갔는데 저 옷을 입고 갈 리가 없거든요.
어머!
뭐야?
어머!
뭐야 저거?
바로 보이네.
다 보이는데?
다 보이네. 이게 뭐야?
근데 보인 정말 감쪽같이
아니, 나 참. 아니, 뭐 저런 이벤트가 있어.
아이고. 들켰어.
잠문이 안 보인 줄 알았어요. 오케이.
저렇게 서프라이즈를 못해. 분명히 꽃 사러 갔어.
어두워서.
분명히 꽃 아내를 어떻게 속여? 아유. 아유. 미카엘은 그냥 잡혀 살아. <laughs> 내가 보니까 속 편하겠어.
꽃 사러 왔어요. 네. 네. 잠시만요. 와이프한테 그럼 노란 거 정도 있습니까? 아니면
노란 꽃을 좋아하는구나.
와이프 노란 거 좋아서.
아, 정말요? 노란 게 없네요.
아, 노란 게 없어.
아, 이런 것도 이거 예쁘다 이거. 이거 되게 좋아해.
아, 백합이랑 장미랑 같이.
네네네. 예.
해드릴까요?
네, 그렇게 해주세요.
사이즈는 어떻게 드릴까요? 어떻게 놀래줄까? 얼굴이 시뻘개서 줄 텐데. 어머! 연애할 때 생각나네.
아내는 우리 좀 마냥 귀엽나 봐, 우리 미카엘이.
이거 피면 하얀색으로 피어 아니면?
안에는 조금 핑크빛 돌고요.
예.
겉에는
아우, 예쁘다.
진짜 나 종이로 저렇게 싼 거 너무 좋은 것 같아.
네네네, 감사합니다.
발걸음 빨라졌어.
곰탕 다 식겠네. 내 여자 혼자 두고 말이야.
I'm not surprised, not everything lasts. I've broken my heart so many times I stopped keeping track. Talk myself in, I talk myself out. I get all worked up, then.
저것도 다 보이면서 올라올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.
그게 이벤트야, 그게. 그게 이벤트야.
아, 못 본 척
돌려주네요. 예, 돌려주네요.
선물 연기 준비.
다 보여. 키가 커가지고.
입안에 쏙 들어갔어 이거.
야, 못 본 척 해주네.
저기 어떤 덩치 큰 곰이 뭔가 슝 하고 지나간 것 같은데.
아내분 표정을 봐야죠, 우리가. 예.
아이고.
어디 갔다 왔어?
나 화장실.
밥 다 식었잖아.
아, 나 똥 싸는 줄 알았어.
나 갈라 그랬어.
<laughs>
그 레스토랑에 여자 혼자 밥 시켜놓고 뭐 하는 거야?
아니야.
아, 연기해준다.
우리 오랜만에 데이트 안 했으니까.
이거 장미 구하기 힘든 거지. 구하기 힘든 장미인데. 어비전 때.
어비전. 장미 마음에 들어? 노란 거 없어서.
서프라이즈 참 못해. 다 알고 있었어.
진짜?
아내가 눈치챈 거 알았죠? 미카엘.
네.
그래요.